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말복이라고 합니다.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특별히 건강보양식으로 여름을 마무리하는 건강한 하루가 되길 기억하겠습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지혜맛집. 오늘도 광주예대 2대 총장을 역임하신 우리 바로 이정재 박사님과 함께 살펴봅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용의 눈물입니다.
예, 예, 예.
총장님 정말 새롭게 배우겠습니다.
<laughs> 유해, 예, 예, 예.
항룡 유의, 유의, 어떤 의미?
유해.
예, 예,
그 용이 이제 끝까지 싹 하늘 끝까지 올라가면은 후회를 한다 그 말이에요.
네. 아, 후회요.
후회를, 눈물을 흘린다 그런 뜻인데, 이제 대선 대권 잡은 사람들한테 늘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 오, 예. 그렇습니까요?
이제 그때는 잘 올라가서 있지만은 이제 나중에 내려올 때는 이제 밑으로 추락하지 않습니까?
예. 아이고, 예, 예.
그래서 폐가 망신되는 경우가 있다.
네,
그래서 하늘 끝까지 올라간 용이 나중에는 이제 쑥 사그라지게 되면은 후회하고 운다.
네. 후회하고 운다.
운다. 그래 이제 정말 그럴수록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은 겸손해라.
아, 예. 겸손, 예.
겸손의 미학을 얘기.
겸손이네요. 예.
그렇죠.
겸손.
늘 해야지. 대통령이 되었다고 해서 목에다 힘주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용의 종류가 있는데요.
네. 용의 종류.
첫째는 잠용. 요즘 뭐 지금 이제 8개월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네. 언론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대통령 선거에 <laughs> 잠용이라는 말이 많은데, 잠용은 물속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어서 힘을 기르는 용을 잠용이라고 합니다.
잠룡이란 말이. 아, 예, 예. 예, 예, 예.
즉 다시 말하자면은 용은 그 새끼가 돼서 어린이죠. 그래서 500년 동안 이렇게 갈고 닦은답니다. 그래서 용이 된답니다.
와, 500년의 예, 드래곤.
그 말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은 산전수전 다 겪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육상, 공중.
뭐 공중전 뭐 할 것 없이 그래야 이렇게 다져지고 다져진다 이제 그런 뜻인데, 잠용은 물속에 이렇게 그래서 준비하는 그런 용이죠.
<laughs> 진짜, 예. 준비하는 용, 힘을 기르고 있는 용.
힘을 기르는 용.
예.
그러니까 뭐 야권, 여권, 야권, 또 뭐 제3지대 막 있잖아요.
많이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타난 것이 뭐인고니
현용.
현용이라고 이제 드러낸다 그 말이에요. 자기 실력을 드러내서 내가 적임자입니다.
드러낸다.
이렇게 나를 뽑아주세요.
아,
이제 이렇게 현용 나타난다. 그걸 이제 또 이제 육용이라고 돼요. 육지에 이제 나타난다고 말이에요.
네.
자기 모습을 이제 드러낸다. 이제 그런 뜻이요.
총장님, 지금 현용들이 있네요. 지금 그럼요.
그거 많이 있죠. 많이 있죠. 현용들이.
지금 많이 나왔습니다.
예, 그거 지금 많이 예.
전 감사원장부터 비롯해서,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비룡이 있어요.
비룡,
낮은 용. 이제, 가령 우리 대권 후보들한테 비유를 하자면, 이건 비유입니다.
능력을 발휘하여,
우리 시청자님들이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해는 하지 않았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제 여권에서, 야권에서 지지율 1위 한 사람들, 그걸 이제 비룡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네. 비룡, 날아가는, 예.
이재명이나 또 윤석열, 그리고 이제 3위 하고 있는 이낙연, 한때는 지지율이 제일 높았죠.
고공이었죠. 예, 예, 예,
비룡이었죠. 지지율 가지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예.
그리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현용으로, 용용으로 이렇게 조금 지지율이 빠졌지 않냐. 이제 또 올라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나머지 이제 잠룡들, 이제 현용들, 이제 바깥에 나왔잖아요. 현용으로 이제 나 나오겠다고 예비 등록 온 사람들, 그런 사람은 지지율은 낮기는 하지만 이제 그걸 이제 극복하고 비룡이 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딱 되면은 그것이 항룡이다.
네. 그러니까 이게 순서네요, 말씀이.
그렇죠.
예.
예, 예, 영, 예, 예,
잠룡, 현용, 비룡, 예, 항룡, 예, 예.
항룡.
항룡, 항룡.
항룡은 이제 올라갈 데가 없죠.
네.
대권. 그럼 이제 내려오는 길밖에 없죠.
<laughs> 아, 이게 무서운데요.
<laughs> 그래서 참 거기다 비유를 했습니다. 혹 지지율이 낮은 분들은 오해하지 않도록 하고, 그래서 지지율이 좀 낮더라도 용용에서 비룡 또 현용도 될 수 있다.
네.
이것은 그 지지율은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은 뭐냐, 겸손해야 한다.
겸손해야 된다.
그리고 이전 투구하지 말고 막 나무 약점, 국민들이 다 알아요. 우리 국민들이 정치가 구단입니다. 구단.
국민들의 정치가 구단이다.
자격증, 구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격증이 다 있어요.
예, 예.
누가 어쩌고 누가 어쩌고 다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 전문가예요.
진짜 아주 전문가시더라고요. 정치 전문가.
교육도 자격증이 있고, 나는 항상 그 이야기예요.
예.
3대 자격증이 있는데, 교육도, 야, 교육이 이래서는 안 된다.
예.
인성교육이 뭐 어쨌다. 뭐 이렇게, 기초 기본교육이 어찌 한다.
네.
뭐 다 자격증 다 있어요.
네. 저도 총장님이 말씀해 주신 거 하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스포츠.
아, 스포츠 자격증이 또 있어요.
<laughs> 네.
전부 야구 감독도 되고 축구 감독도 되고, 야구, 야, 야, 번트 대 번트, 번트, 도로해, 도로해.
대단. 네. 네.
이렇게 이와 같이 우리 국민들이 민도가 높다.
네, 그런 말씀이시죠.
그래서 네, 민도가 높다.
예.
그러니까 이 잠룡들이 서로 이전 투구하지 말고 잘 사는 나라 대한민국, 또 하나 뭐예요? 부강한 나라, 교육을 바로 세우는 그런 잠룡들, 또 대선 후보자들이 이제 치열한 경쟁을 해서 이제 항룡이 되겠죠. 이제 마지막 항룡이 된다고.
예. 또 그걸 되기를 원하기 위해서 지금 찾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러죠. 그래서 그러죠. 노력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그러니까 희망을 잃지 말고 열심히 해서 정책 어떻게 하면은 어떤 대선 후보가 저한테 이제 그 전화를 하면서 예, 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조언을 구했군요.
그래서 지지율이 좀 빠졌어요. 누구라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
예.
선거에. 총장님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그랬어요. 뭔 이야기를 했는 거니? 이때금 꽃길만 걸었으니까 이제 가시밭길도 걸어보고 고난의 길을 걸으십시오.
아,
네, 그랬어요. 그걸 이제 우리가 말하는 IQ, EQ, SQ는 잘 알잖아요.
네.
뭐 우리 영어 박사이시니까. 그런데 AQ라는 말을 했어요. AQ. AQ가 뭐냐고 나한테 묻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 시청자도 잘 알겠지만은 IQ는 Intelligence Quotient, 지능지수.
예, 지능지수.
또 EQ는 Emotional Quotient, 감성지수.
예, 예, 예. 예.
SQ는
소시, 예, 예, 예,
Social Quotient, 사회지수. 그 외에도 많이 있지만은 AQ는 Adversity Quotient, 역경지수, 역경지수.
예, 예, 역경, 예, 예,
우리가 고난과 역경을 걸어봐야 한다.
예, 음,
우리가 어머니나 아버지들이 또 선생님들이 젊어서 고생은 돈 주고도 못 산다.
또 사서도 한다, 뭐, 예,
사서도 한다. 말이죠. 이런 역경지수를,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은 그게 하나의 큰 스펙이 된단 말이에요.
음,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예,
역경을 거꾸로 뒤집으면은 경력이 돼요.
음, 음,
스펙. 스펙을 쌓는다. 고난과 역경.
음,
그래서 민초들의 그런 밑에 있는 사정을 알아봐라. 그러면서 제가 한 이야기가 있어요. 되는 방법은, 지지율도 올리고 하는 방법은 국민들의 감동을 줘라.
음,
감동을 주고 심금을 울려라.
음,
그러게 되면은 국민들이 다 안다. 그래서 지지율도 올라가고 또 꿈, 당신이 꿈꾸는 대망의 꿈에 도달하지 않겠는가.
네, 네,
그래서 지금이 인생은 마라톤이다.
네,
또 길게 보고 항룡이 되기 위해서는 고난과 역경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돼야 하지 않겠나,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대권 주자들이 이제 많이 잠룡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교육하는 사람인데, 대권 주자들을 만나면 꼭 그럽니다. 제가 개별적으로 교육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네.
그래서 우리는 교육이 희망이고 미래이다.
네, 네, 네.
우리가 당신이 이렇게 대권까지 나오면서 교육을 잘 받아서 나왔지 않냐.
예, 예.
그런데 한 가지 하나의 병폐가 있다.
네, 예.
이 정권이 바뀌면 이제 교육부 장관이 바뀌고 막 이렇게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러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대권이 되면은 헌법을 개헌하게 될 것이다. 다 개헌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게 되면은 입법, 행정, 사법부가 있는데 3부로 하지 말고 4부로 해라. 그러니까 정식 4부로 해서 교육은 이렇게 항상 우체국, 우편과 같이 옹고지신 변하지 않으면서도 시대에 따라서 변화 이렇게 가면서 독립적인, 정치하고는 독립적인 그런 교육이 돼야 하지 않겠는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하나의 아주 선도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이제 대권자들이 많이 나와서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은 올바른 판단을 해서 정말 이 나라를 부강한 나라, 또 교육이 바로 서게, 또 항상 잘 사는 나라를 뽑는데 이렇게 그 정에 치우치지 말고 유능한 인물을 뽑는 것이 좋겠다.
네.
다시 말하자면 항룡을 뽑는데 심혈을 기울였으면 좋겠다 말씀으로 오늘 항룡 유예라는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반드시 올라가면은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후회를 한다. 또 지도자는 고독하고 외롭죠. 그러나 이런 것을 잘 극복해서 겸손하게 선거를 아름답게 또 좋은 선거 풍토를 만들어서 바른 대한민국을 만드는 항룡이 나타났으면 좋겠다 하는 뜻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제가 박수를 계속해서 치고 싶습니다. 너무 귀한 말씀으로 총장님, 항룡유의 새겨 듣겠습니다.
아이고, 예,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되풀이해가지고 들으셔가지고 항룡유의가 우리의 정말 대한민국 선거문화 풍토에 또 우리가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사회 기관에 또 풍토가 되어서 겸손의 미학을 우리가 발휘하는 그런 좋은 세상, 마음 편한 세상이 되었기를 다시 한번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광주교육대 총장을 역임하신 이정재 박사님의 지혜맛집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용의 눈물입니다. 영어로 하면 Tears of Drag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항룡유희, 높이 올라간 용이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 후회를 한다라고 하는데, 후회하지 않고 만약에 그 눈물이 감동의 눈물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후회하지 않도록 겸손하고 역경을 고난을 또 이렇게 잘 이겨내는 모든 우리 국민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복 2021년 8월 10일 말복에 보내드린 지혜 맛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는 특별히 더 건강식 드시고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보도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